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복지 정보를 전해드리는 복지천사TV입니다. 매달 나가는 휴대폰 요금 부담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가족까지 합치면 한 달에 나가는 통신비가 꽤 크다 보니 아껴보려고 해도 쉽지 않은데요. 그런데 최근 정부에서 통신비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지원 정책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최대 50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통신사 변경 시 위약금이나 유심카드 비용도 지원된다고 합니다. 선택 약정 할인 제도도 개선돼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휴대폰 요금은 이제 생활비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고정 지출이 됐습니다. 스마트폰 없이 생활하는 게 어려울 정도로 많은 부분이 모바일 중심으로 바뀌었기 때문인데요. 단순히 전화와 메시지를 주고받는 용도가 아니라 인터넷 검색, 모바일 뱅킹, 쇼핑, 업무까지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중요한 도구가 됐습니다. 특히 요즘은 영상 시청이나 게임, SNS 활동도 대부분 스마트폰을 통해 이루어지다 보니 데이터 사용량도 증가하면서 자연스럽게 통신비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서도 이런 현실을 반영해 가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마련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지원책이 바로 통신비 지원금입니다. 이번 지원 정책을 통해 최대 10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기존에는 통신사를 변경할 때 위약금 부담이 커서 이동을 꺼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위약금 지원도 포함돼 있어서 통신사 변경을 고려하는 분들에게도 유용한 혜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유심카드 비용 역시 지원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기존에는 통신사를 변경할 때 새로운 유심카드를 구매해야 했는데 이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정책에서는 이러한 부담까지 덜어줄 수 있도록 유심카드 비용도 함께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통신사를 변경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는 선택약정 할인 제도 역시 더욱 강화됐습니다. 기존 선택 약정 할인은 일정 기간 약정을 걸고 휴대폰 요금을 할인받는 방식이었는데 이번에는 할인폭이 더욱 확대되고 적용 조건도 개선됐습니다. 기존에는 공시지원금을 받지 않은 경우에만 선택 약정 할인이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보다 많은 이용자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정책이 조정될 예정입니다. 선택 약정 할인율은 최대 25%까지 적용됩니다. 즉, 매달 내는 휴대폰 요금에서 25%를 할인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한 달에 10만 원의 요금을 낸다면 2만 5천 원을 절약할 수 있는 셈입니다. 연 단위로 계산하면 상당한 금액을 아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번 정책에서는 약정 만료 후에도 혜택이 지속될 수 있도록 개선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기존에는 약정이 끝나면 이용자가 직접 다시 신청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앞으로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연장되는 방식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할인 혜택이 끊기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정부의 통신비 지원 정책은 단순히 요금 할인뿐만 아니라 위약금 지원, 유심 카드 비용 지원, 선택 약정, 할인 확대 등 다양한 방식으로 가계 부담을 덜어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지원금 규모가 커진 만큼 많은 분들이 실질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 더 많은 국민들이 저렴한 요금으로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개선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번 정책에서는 선택 약정 할인 제도의 개선도 중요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기존에는 할인 혜택을 받으려면 일정 기간 약정을 맺고 직접 신청해야 했지만 앞으로는 보다 편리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특히 1년 사전 예약제라는 새로운 방식이 도입되면서 이용자들의 불편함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전에는 약정 기간이 끝나면 자동으로 할인 혜택이 종료되기 때문에 이용자가 직접 다시 신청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신청을 깜빡 잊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미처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불필요한 요금 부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1년 사전 예약제를 도입함으로써 약정이 끝나는 시점에 자동으로 재약정이 이루어지고 할인 혜택도 연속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이용자들은 불필요한 신청 절차 없이 지속적으로 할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신청 방법도 더욱 간소화됩니다. 기존에는 이용자가 직접 통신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신청해야 했지만 앞으로는 통신사에서 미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자동으로 혜택을 적용하는 방식이 도입됩니다. 현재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 등 주요 통신사들이 이 제도를 도입할 예정이며 각 통신사별로 상세한 신청 방법과 대상자 확인 절차를 안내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이용자들은 별도의 복잡한 절차 없이 기존과 동일한 할인 혜택을 편리하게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이번 정책의 또 다른 핵심 변화는 바로 단말기 유통법 폐지입니다. 단말기 유통법은 2014년에 도입된 법안으로 불투명한 휴대폰 유통 구조를 개선하고 지원금 경쟁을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됐습니다. 하지만 이 법안이 오히려 시장 경쟁을 제한하고 소비자 혜택을 줄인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단말기 유통법을 폐지하고 보다 자유로운 시장 경쟁을 유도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수정했습니다. 단말기 유통법이 폐지됨에 따라 가장 큰 변화는 추가 지원금 상한 규제가 사라진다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이동통신사가 지급할 수 있는 추가 지원금에 상한선이 설정돼 있어서 경쟁을 통해 더 많은 지원금을 제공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러한 규제가 없어지면서 통신사와 제조업체들이 보다 다양한 방식으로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모델을 구매하는 고객에게 추가 지원금을 지급하거나 특정 요금제 가입 시 더욱 큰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등의 방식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단말기 지원금과 선택 약정 할인 제도가 별개로 운영되던 기존 방식도 개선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단말기 지원금을 받을 경우 선택 약정 할인을 받을 수 없었지만 앞으로는 보다 유연한 방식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조정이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들은 자신의 사용 패턴에 맞는 혜택을 보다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는 이러한 변화를 통해 이동통신 시장의 경쟁을 촉진하고 소비자들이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할 방침입니다. 특히 단말기 유통법 폐지로 인해 통신사 간 지원금 경쟁이 활성화되면서 소비자들은 보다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으로는 신규 가입자뿐만 아니라 기존 이용자들도 통신사 변경 없이 보다 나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모션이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가 시행되면 소비자들은 통신 요금 부담을 줄일 뿐만 아니라 보다 투명한 시장 환경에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요금제와 지원 혜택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동통신 시장의 구조를 개선하고 소비자 중심의 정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정책 변화로 인해 많은 분들이 통신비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단순히 요금 할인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위약금과 유심 비용 지원, 선택 약정 할인 확대, 단말기 지원금 규제 완화까지 다양한 혜택이 적용되면서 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특히 기존의 통신비 절약이 어려웠던 분들도 이번 기회를 통해 더 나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동통신 시장을 개선하고 국민들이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새로운 정책이 시행될 때마다 꼼꼼히 확인하고 본인에게 맞는 혜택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신비 절약을 통해 가계 부담을 덜고 보다 효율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정보들을 꾸준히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만큼 앞으로도 유용한 정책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랍니다.